마침내 그림자 저주의 땅에 도착한 용머리 팔라딘. 그림자 저주 때문에 곤욕을 치를 뻔하지만 마침 지나가는 드라이더 상단에 달등불 랜턴을 뺏어버리고 죄 없는 상단은 그림자로 내쫓아버렸습니다. 한술 더 떠서 가냘픈 픽시까지 땅바닥에 내리치면서 그림자 저주 면역을 얻어내었죠. 이에 만족한 용머리는 한숨 푹 자고 일어났는데 그 과정에서 어제 만난 대마법사 엘민스터의 푸념을 들어줄 위기에 처했지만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기 싫어하실 테니 이 늙은이의 말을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는 어떤 이의 전언을 게일에게 전하기 위해 왔다고 말했었죠. 그 어떤 이는 마법의 여신 미스트라입니다. 게일은 미스트라에게 과거에 어떠한 잘못을 저질렀는데요. 미스트라는 게일에게 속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겠다고 합니다. 그건 바로 게일의 몸 안에 심어져 있는 보주, 즉 폭탄인데 이걸 가지고 절대자 앞에 가서 자폭하라고 하네요. 그러면 영혼을 구제해주겠다고 합니다. 절대자하고 게일을 한 방에 없애버린다니 이거 일석이조네요. 라고 말하니까 어떻게 사람의 탈을 쓰고 그런 끔찍한 말을 할 수 있냐고 말합니다. 난 사람이 아니라 용대가리거든. 그리고 네 입으로 말한 건데 왜 나한테 역정을 내니? 아무튼 엘민스터는 게일을 잘 부탁한다고 용머리한테 부탁을 했는데 전 게일의 보호자가 아니에요. 그런 임무는 받지 않을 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할 말은 다 했으니 더 이상 이 늙은이한테 볼 일은 없어요. 대화가 끝났으니 늙은이 뚝배기 내려치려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늙은이가 사라졌더라고요. 젠장. 슬픔을 뒤로 한 채 계속 여행을 다녀봅시다. 그림자 저주의 땅에는 매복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다년간의 실전 경험이 축적된 용머리한테는 이런 매복쯤 애들 장난이죠. 네, 사실 여러 번 해봐서 어디에 누가 있는지 아는 거예요. 그렇게 길을 가던 도중 익숙한 이를 만났는데, 아, 이 녀석 그 녀석이죠. 무슨 정의의 신문관? 집행관? 아무튼 죽은 이에게 벌을 내리고 싶어하는 그 변태 녀석이요. 근데 용머리도 만만치 않게 변태여서 변태 같은 선택지가 있어요. 죽은 자를 죽여라, 죽임당한 자를... 이거 뭐야? 선택지가 왜 이래?
Your mind swoons with possibilities. This blessed loon may murder the same soul as many times as he wishes.
No. I seek only justice, not murderous deviancy.
아하, 그러세요?
Will you take it?
보상만 두둑하다면 말이지.
Death of heroism is close, I see.
영웅에겐 그에 걸맞는 대우와 금전이 지급되어야지. 돈도 못 받으면 그게 영웅이야? 호구지. 안 그래요? 뭐 어쨌든 용머리는 그렇게 길을 계속 이어나갔습니다. 그러던 도중 어떤 에너지막에 보호받고 있는 마을을 발견하게 되었지요.
You there! Step forward and keep your hands off your weapon. Jaheira!
야, 오랜만이다 자헤이라. 공략글에선 내가 너한테 많이 신세를 졌지.
뭐 인사라도 받아줘야 하는데 자헤이라는 경솔하게 안으로 들인 하퍼한테 눈으로 욕을 하는군요. 그러더니 제 발을 덩굴로 묶어버립니다. 한 번쯤은 그냥 평범하게 안녕하고 인사받았으면 좋겠는데.
Hello.
그래, 안녕. 만나서 반가운데 일단 진정 좀 하고 도대체 왜 그러는지 설명 좀 해줄래?
Absolutely. This is why we're here, you see. 'Tis a curious creature that hides all manner of secrets. But if there's one thing that we know, it's that it knows its own kind. You should never have come here, true soul.
아주 그냥 셜록 홈즈 납셨죠? 시간이 아깝네. 시간이 아까워. 덩굴을 그냥 힘으로 뽑아버립시다.
Stand down! Or we'll put you down!
좀 말 좀 들어라 이 녀석아.
I'm not interested in the Absolute's manipulations. Harpers, cut this true soul down!
Stop! Hold on, Jaheira. I think I know this one.
어? 이 녀석이 여기서 왜 나와? 아, 티플링 꼬마애들 죽어서 이 친구 나오는 거예요?
If you want to survive this, then trust me. One true soul to another. He's infected. Aye. But he's not with the cultists. They helped me fight them off a while back, in fact.
Is this true?
사실이긴 하지. 근데 저 남자는 검사해보지 않았군. 안 그래? 저 사람도 감염됐어.
What?
Marcus. He's been with us from the beginning. Since, when did you join us, Marcus?
Jaheira, come now. This one's parasite has dug a little too deep, eh?
이게 바로 용머리의 외교지. 나를 믿어준 사람을 역으로 팔아버리는 거.
Maybe yours has as well.
Enough of this. The Absolute has given me many gifts already. She'll give me so much more when all of you are dead. You, most of all, will suffer for this blasphemy. Your life is mine, but in death, you will belong to the General.
야, 뭐야, 이거 이래놓고 전투에 걸려? 그리고 심지어 기습이어서 저 손바닥한테 몇 대 쳐맞아야겠네요.
아이고, 우리 레이제 딱이 쳐맞는다. 섀도야, 가서 구해주렴.
Moving.
와, 확실히 혼령 수호자가 진짜 좋긴 좋아. 자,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줍시다.
Bah! Vile things that befit a vile traitor. Be on the alert, Harpers. We haven't seen the last of Marcus yet. As for you, you exposed a true soul in our midst. You're no puppet of the Absolute, are you? How is that possible?
난 신비로운 방식으로 일하거든.
Enlighten me.
내가 그쪽 첩자를 밝혀냈잖아. 이래도 근거가 부족해?
Congratulations. You've earned yourself the benefit of the doubt. Hear me, Harpers. All clear. At ease.
나 이제 편히 쉬어도 되냐?
Food in the inn over there. Beds, too, if you require rest. Aloe oil in the cupboard, in case the vines gave you a rash. Settle in. Then come join me for a drink. You may just be the godsend we've been praying for.
신의 선물이 맞긴 하지. 죽음의 신이 내려주신 선물이니까. 이 평화로운 여관에 피축제가 벌어질 걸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마음이 흐뭇해지는걸? 어이, 거기 상인. 죽기 싫으면 우리에게 보급 물자를 넘기라고? 물론 4명 모두에게 말이야.
To see it through.
하! 이로써 4일 동안 식량 걱정 없겠군. 그리고 아, 원래 여기 단몬 있어야 하는데 1막에서 죽어버려서 없는 게 너무 아깝네요. 여관 안으로 들어가 볼까? 야, 여관 왜 이렇게 텅텅 비었어? 이거 내가 다 죽여버려서 이렇게 아무도 없는 거야? 진짜 현타 개시게 오네요. 뭐 어쨌든 자헤이라한테 이야기를 마저 나눠보니 이 친구가 현재 상황과 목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하거든요. 현재 문라이즈 타워에 캐서릭 솜이라는 장군이 있는데 그 친구가 절대자의 군세를 지휘해서 발더스 게이트로 진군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저지를 해야 하는데 문제는 캐서릭이 모종의 마법으로 인해 보호를 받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그 녀석은 현재 무적입니다. 네, 진짜로 불사신이에요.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절대자의 군세를 제거하기 위해 그들의 지휘관인 캐서릭을 제거해야 한다. 그래서 놈의 본거지인 문라이즈 타워에 잠입을 해야 하는데 그 본거지 자체가 강력한 그림자의 저주에 보호받고 있는 상태이며 안에 상주 중인 적들도 매우 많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 어떤 위험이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인데 그 상황에 적 수장의 약점과 그에 대한 대응책까지 알아내야 한대요. 네, 딱 봐도 미친 임무죠. 그래서 아무도 할 수 있는 인원이 없는 상태였는데 그 어두운 그림자를 헤쳐나가면서 자기 앞에 당도한 제 모습을 보더니 저보고 희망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농담이 아니라 진짜로 그렇게 말했습니다.
You are that hope.
사람들이 저를 보고 희망을 느낀다는 게 그리 흔한 경험은 아니지만 말이죠. 하지만 나에게 희망을 걸었다면 그에 대한 보답을 하는 게 도리겠죠? 2층으로 올라가서 이 여관의 에너지막을 제공하고 있는 이소벨과 이야기를 나눠봅시다. 안녕? 내 이름은 어두운 충동이야. 자헤이라가 희망이라고 말하는 존재지.
The true soul who's going to save us all.
I'm Isobel. Pleased to meet you.
그래, 만나서 반가워. 내가 이제부터 문라이즈 타워에 잠입을 해야 하거든? 혹시 나한테 뭐 지원해줄 도구라던가 support 같은 건 없니?
Let me guess. Jaheira sent you to beg a protection spell off her favorite cleric.
The blessing falls uneasily over your tainted body. You can't help but dream. To kill her would destroy all of Last Light. You yearn for it so deeply.
아, 또 시작이네.
Perfect. It'll make you immune to the lesser effects of the Shadow Curse.
근데 난 이미 달등불을 가지고 있어서 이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Well, if I'd realized, I'd have spared the theatrics. In that case, you should be able to navigate a path straight to your target. That's good. Very good.
아니, 네가 안 물어봤잖아.
While you're busy in the towers, I'll be sure to... Wait. Do you hear that? Something's wrong.
어? 아까 그 녀석이네요? 제가 고자질한 놈?
Ah, true soul. How glad I am to see you again.
난 안 반가워.
Not a step closer, Marcus. I'm warning you.
I don't know what your game is, but you can still redeem yourself if you follow my lead. My instructions are clear. Take the girl to Ketheric, alive.
아니, 근데 네가 마음에 안 들어서 널 일단 때려 패야겠어.
Pathetic. The Absolute sees all. Your treachery will be punished.
얘네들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뭔가 오긴 왔네요.
Moon Maiden, guide my hand.
With Isobel dead, the whole sanctuary will be flooded with blood. A far finer future than her taken alive.
아? 뭔 개소리야? 아직 살아있는데? 이거 혹시 그건가? 어두운 충동은 스토리상 뭔 짓을 해도 이소벨 여기서 살릴 수 없는 건가? 이러면 궁금해지는데요? 한번 전력을 다해서 이소벨을 구해볼까요?
Another parasite.
뭐야, 이소벨 구할 수 있는데요? 퀘스트는 뭐 바뀐 거 있나? 마커스가 이소벨을 납치하는 걸 막았다. 왜 그 추종자들은 이소벨을 살려두는 걸까? 퀘스트도 평범하네요.
Isobel, are you all right?
I'm fine.
왜 난 괜찮냐고 안 물어봐주는데 내가 최전선에서 제일 고생했잖아.
We're in more danger than I knew. If something happens to me, everyone in this inn is dead. Like that. I have. You're the key to all of this.
그런 말 듣는 것도 이젠 지겹네.
You'll have time for irrelevance when you're dead. For now, we need you. No mercy. For Ketheric will have none on you. End this.
그래, 캐서릭을 죽여야지. 그의 부하인 마커스도 두들겨 팼으니까 다음은 캐서릭 차례겠네요. 하지만 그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난 내 충동을 억누를 수가 없어. 이소벨, 넌 내 검의 제물이 되어주어야겠다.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 결계에 무언가 구멍이 생기는군요. 어?
Behold! The consequences of your actions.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직도 남아있는 적 잔당이 이소벨의 시체를 데려갔다고요? 분명히 적들을 모조리 다 죽였는데? 어쨌든 변명을 좀 해야겠네요. 나도 끔찍한 사고에서 살아남은 거야, 자이라.
I don't see how she... Unless some cultists sneaked in. The gods will be overrun. Isobel is gone. Soon the shadows will wash us all away.
아니, 너만 찢길 거야. 난 픽시의 축복을 받았거든.
Listen closely, for there's very little time. Even if last light falls, your mission does not change. You must find Ketheric Thorm. And you must kill him.
아, 귀찮아.
As impossible as that task sounds, there must be a way to break the spell that makes him invincible. There are secrets in this ancient waste hidden from...
시간이 됐구만.
But hark. Something stirs.
알아. 이제부터 여긴 지옥이 될 거야. 나도 억누르려고 했는데 이 충동이 참 억누르기가 쉽지 않네.
It's happening. They'll all be taken by the shadows. Only by the grace of Isobel's spell will we be spared the same fate. We cannot hesitate. Not even for those we knew, those we cared for. They're no longer who they were.
어휴, 개고생하겠구만 또.
Still your hearts and steady your hands. To battle!
와, 적 존내 많네. 여관에 사람들 이렇게 빵빵했어? 그래도 다행히 적들이 변이 중이라 그런지 기습 당함 상태네요. 모조리 두들겨 패줍시다.
Failure.
와, 진짜 꼬라지 봐라. 개판 5분 전이네.
It's all over. They're all gone. My brave ones, my friends, my Harpers. I led them here. To this.
위로가 될지 모르겠지만 한마디만 할게. 넌 시작부터 망할 운명이었어. 이렇게 되는 게 당연한 거였다고. <laughs> 야, 진짜 말 너무하잖아.
As long as there was light. But no longer.
내가 그 망할 빛이다. 그 무엇도 날 꺼뜨릴 수 없어.
I'm tempted to take your word for it. You are twice blessed, after all, by Isobel and by your artifact. But as for myself, I don't see another option than to make a desperate dash back to Baldur's Gate. Chances are slim I'd survive the journey back. But if I can warn the Dukes an army of Absolutists is on the march, perhaps the city still stands a fighting chance.
캐서릭과의 싸움은 이제부터 시작이야. 야영지에서 날 기다려. 때가 되면 널 호출할게. 라고 말하니까 자해라는 씁쓸함을 뒤로한 채 야영지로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떠나간 자리에는 와우, 이게 발더스 게이트 몇 회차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개판이 난 최후의 빛 여관을 본 적이 없어요. 여관 안쪽도 개판이 나버렸고요. 아트 컬라우 또한 죽어버려서 이제는 완벽하게 그림자 저주를 없앨 방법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야말로 절망 그 자체네요. 그리고 충동 퀘스트 또한 갱신되었습니다. 이소벨은 바람에 실려갔다. 최후의 빛은 더럽혀졌다. 억눌렸던 좌절감이 이렇게 숭고하게 풀려났구나. 넌 잘해냈어. 그리고 이 행위는 적절한 인정 없이는 끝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합니다. 와우, 진짜 정신 나갔네.